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아이피지포토닉스코리아의 장준수 차장이라고 합니다. 저희 IPG 포토닉스는 미국에 있는 fiber 레이저를 전문적으로 생산을 하는 업체고요. Fiber 레이저의 선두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희 IPG 코리아는 본사를 미국에 두고 있으며 Fiber 레이저를 국내에 공급하고 설치, AS까지 담당하고 있는 한국 지사입니다. 한국 지사는 대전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지금 저희가 가지고 나온 제품은 LightWELD라고 하는 handheld 용접기입니다. 기존의 MIG나 TIG 용접을 대체하기 위해서 나온 레이저 handheld 용접기고요. 쉽게 누구나 손쉽게 손으로 용접을 할 수 있는 그런 레이저 장비입니다. 그리고 지금 보여드리는 이 장비 같은 경우는 그 handheld 레이저를 협동 로봇과 협업을 해서 자동화한 새로운 제품입니다. 기존에 사람 손으로 정밀하게 할 수 없었던 용접들을 협동 로봇이랑 같이 co-work을 해서 좀 더 정밀하고 안전하게 용접을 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을 전시회에 가지고 나왔고요. SMATOF 전시회를 방문해 주시는 많은 참관객분들께 저희 새로운 제품도 소개를 드리고 좀 더 공장에서 효율적으로 인력을 덜 들이면서 할 수 있는 그런 새로운 제품들을 많이 접하실 수 있는 기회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아이피지포토닉스 장준수 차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